요즘같이 더운 여름 아이들 옷 고르기 정말 쉽지 않죠? 스타일도 챙겨야 하고 시원하고 편해야 하니까요. 저도 늘 고민했는데 이번에 정말 괜찮은 상하의 세트를 찾았어요. 반팔 티셔츠와 하의가 세트라 코디 걱정 없고 타트 직조 공예 원단이라 통기성도 최고예요. 유니섹스 디자인이라 아들도 딸도 잘 어울리고 정사이즈라 사이즈 고민도 끝. 외출복이자 라운지웨어로도 손색 없어서 진짜 자주 손이 가더라고요. 빨아도 흐물거림 없고 아이들도 스스로 이 옷을 고를 만큼 좋아해요. 여름 필수템으로 자신있게 추천드려요. 호랑이 프린트로 아이들 패션 완성해요. 특별한 날 우리 아이에게 잘 어울리는 옷 찾기 참 어렵죠? 맞춤형 사이즈의 편안함까지 갖춘 투피스 유아 소년 의류 세트를 추천드려요. 호랑이 인쇄와 리본 디자인이 포인트라 생일이나 파티 때 입히기 딱 좋아요. 0세부터 2세까지 착용 가능한 사이즈라 활동성도 좋고 일반적인 사이즈 선택만으로도 딱 맞게 입힐 수 있어 부모님도 안심이에요. 예쁘고 실용적인 이 세트, 특별한 날 아이의 스타일을 책임져 줄 거예요. 여름철 아이의 시원한 스타일, 이제 걱정 마세요. 더위에 아이 옷 고르기 힘드셨다면 이 두 조각 아기 소년 셔츠 세트를 추천드려요. 통기성 좋은 소재로 더운 날에도 쾌적하게, 여행지에서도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. 귀여운 동물 프린트 덕분에 사진 찍을 때도 정말 예쁘고 single breast closure라 입고 벗기기도 간편해요. 활동성 좋은 소매 디자인으로 아이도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요. 무엇보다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만족스러워요. 이번 여름 우리 아이에게 시원하고 멋진 추억을 선물해보세요.